출발했을 때는 조금밖에 안 하는데
어.
그 어디야, 양성 좀 오니까 막 들이붓는 거야, 씨. 신발까지 다 젖었어.
헐, 어떻게. 다리 벌리고 타, 마르게.
아, 지금 다 말랐어.
아, 차 전화 왔네.
아, 여기만 가, 지나면 돼.
아, 오늘 딱 스쿠터인데, 씨.
<laughs> 가자.
좌회전 안 해?
빨리, 아니 빨리 나와, 나와, 나와. 이쪽이야. 네가 먼저 가.
형, 오픈 페이스보다는 시스템 하나 갖고 있는 게 낫겠지?
어. 그렇지.
그 내가 사, 내가 살려고 하는 거 괜찮지?
엘에스투가, 그러니까 엘에스투가 그게 무게만 아니면 나름 괜찮아.
시스템 형 거 얼마나 하지? 그거 형 일 점 삼오 킬로그램인가?
아니야, 이거 일 점 육오.
엘에스투가 일 점 삼오.
일 점 삼오면 겁나 가벼운 거지. 아, 공사하네. 여기가 정수리 고개라고 불러.
어, 형 햇빛 안 쬐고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근데 저거 미세먼지인가?
그렇겠지?
비 오는 건 아니겠지?
<laughs> 아니야, 춘천 쪽 안 와.
형, 날씨 보면, 날씨 보면 저쪽이 지금 비야.
<laughs> 그러게.
아까도 이런 분위기였다가 쏟아졌어. 진짜 갑자기.
<laughs> 비 한번 맞겠네.
어,
아, 씨.
시원하게 맞지 뭐. 금방 마르더라야, 씨. <laughs>
하기사.
우측으로. 우측, 우측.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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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여기가 곤지암.
여기가?
어. 소, 소머리 국밥 유명한데, 곤지암.
곤지암은, 곤지암 스키장밖에 몰라가지고. 아, 대연점.
어.
아, 형, 그럼 유명산이 춘천이 아닌 거지?
뭐라고?
유명산이 춘천이 아닌 거지?
어, 어. 양평이야, 양평.
유명산 춘천으로 또 가는 거지?
그치.
어쩐지 춘천이 너무 아깝더라.
<laughs> 춘천, 용인에서 백오십 킬로미터인가 나와.
백오십 킬로미터?
음.
남이섬 들어갈 거야?
아이, 남이섬으로 어떻게 들어가? 그냥 앞에 지나만 갈 거야. 그거, 우와. 기어를 빼고 있었어, 씨. <laughs>
<laughs> 아니, 내가 왼쪽 다리가 길어.
어. 응?
무릎, 무릎 수술해가지고 쇠 박아놔가지고.
아, 어.
그래서 서 있을 때 꼭 왼쪽으로 서 있다가.
얼른 가. 신호 끊어줘, 빨리 가. 에이, 바뀌었네.
어디?
아, 요 앞에.
아니, 여기 신호도 다 기억한단 말이야.
더울 때 기다렸던 기억이 있어서. <laughs>
아하.
아, 저 또라이 저기 있네. 저, 저, 야.
차, 잘 간다, 진짜.
에이. 아이고, 더워.
형, 내가 엑셀 당기는 손을 꼭 이, 이렇게 운전하거든?
어, 어.
이렇게?
<clears throat> 근데?
근데 이번에 유튜브에서 누가 초보자들이 불안해서 이러고 탄다는 거야.
어. <laughs>
브레이크에 손을 얹어놓는다고.
아,
근데 나는 이게 내 인생 첫 오토바이 탈 때부터 거의 이렇게 탔어.
어.
그래서 그걸 습관을 고쳐보려고.
<laughs>
근데 손이 안 구부러져. 계속 자동으로 이렇게 돼.
그게 쉽냐? 한번 버릇 들은 게. 어우, 예. 엔진 열기가 막 올라와. 우와. 또야.
나 이러는데?
어, 맞아. 아니야, 아니야. 후면 아니고 씨씨티비일 거야. 어, 방범. 후면이다, 여기. 후, 여, 여긴 후면이다.
그러면 맞네. 저질,
<laughs>
<laughs> 아니, 저질도 자차 때문에.
야, 여기 후면이 생겼구나.
아,
이거 없었는데?
좋네.
여기는 이재민들 씨. 앞에서 길막하고 있어.
어, 좋아, 좋아.
어이.
어! 좋다.
<laughs> 야, 이거 씨. 마, 많이 오는데?
조졌네. 저 위에 다리 없나? 아, 형, 근데 이거 비 안 맺힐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끝일 거야.
아까부터 계속 여기가 날씨가 이랬잖아.
아니야, 바닥에 안 젖었잖아.
아, 그러네.
야, 근데 좀 많이 온다.
어, 차, 차.
어, 봤어. 어이씨, 비도 오는데, 씨. 결국은 비를 맞는구나, 또. 아이씨.
어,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맞아야지.
<laughs> 아까 맞았단 말이야.
아, 나 신발 이거 새삥 신고 나왔는데, 씨. <laughs> 짜증나네.
야, 라이딩 나오는데 어떻게 쎄빼고 신고 나와. 야, 줄어든다.
새삥 같지?
어, 딱 봐도 새삥이야.
<laughs>
어, 씨, 비 많이 오는데.
아씨. 어, 우비 입어.
아니야, 됐어. 어차피 가서 빠를 거야.
입자마자 비가 멈출 것 같은 느낌. <laughs>
<laughs> 저 앞에부터 이제 유명산.
이게?
어, 여기서부터. 아, 씨, 바닥이 좀 젖었네.
어, 천천히 가자.
에이, 이렇게 가다가 막 좁아졌다가 늘어났다가 막 그래, 여기.
여기?
어. 초보가 아닌데.
아이, 저 남자 새끼가, 씨.
초보가 아니야. 와이프 차 끌고 나온 것 같아.
그러게. 오, 형, 저거.
어, 패러.
여기 있어?
어, 여기도 많어, 하는 사람.
나 저거 안 될걸?
너는 못 타. 백 킬로미터 넘어가면 못 타.
그지?
어,
아니, 내가 엊그저께 헌혈하러 갔는데 난 안 된대, 씨.
어. <laughs> 헌혈도 안 돼?
어. 인슐린을 맞고 있으면 안 된대.
어. 아, 맞아, 맞아. 오씨, 젖었다.
아, 나 못 가겠다.
젖었다. 뒤에 와.
어, 형, 저기, 시- 지- 뭐, 제트스키 타는 것 같아.
응.
제트스키 타려면 그 면허 있어야 되잖아.
몰라? 있어야 되나?
형이랑 나랑 저기 돈 보태가지고 트레일러 하나 사고.
<laughs> 야, 난 탈 생각이 없다니까?
형 어차피 전, 전기가 들어간, 어? 기름이 들어간 이런 스포츠밖에 안 하잖아. 저거 저거 봐. 재밌어 보이는데.
어.
여기가 뭐야? 이거 무슨 강이야, 이게? 강이야?
저기가, 여기가, 잠깐만. 청평호.
아, 그 유명한.
어.
그럼 형, 이- 여기가 지금 가평인가요?
어, 가평.
아, 그런데 나 집 짓고 사는 이유가 있구나.
<laughs> 여기. 아, 나무가 너무 자랐구나. 전에 왔을 때는 그래도 강이 잘 보였는데.
아, 저거 진짜 재밌겠다, 저거.
<laughs> 오리배. 왠지 오리배가 불쌍해.
형, 오리배 타봤어?
아니.
나 스물다섯 살? 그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타봤거든.
이제,
그때 당시 여자친구랑.
어허.
여자친구 있는데 좀 오리배가 떠. 물에서 떠서 가. 내 체중 때문에.
어.
아야. 우와. 우와, 모래.
어, 조심, 조심, 조심.
오씨.
장난 아니다, 진짜.
응.
그치, 아직 더위가 끝난 건 아니지.
그치. 우리 더워서 힘들어하고 있잖아.
이, 저, 씨, 재밌겠다, 저거.
그야. 어우, 시원하다. 길이 별로 안 좋네.
시원한데?
아니, 길이 별로 안 좋다고. 너는 지에스라 모르겠지만.
왜죠?
우회전, 어. 아, 이게 참 의암댐. 맞을 거야, 의암댐. 어, 맞아, 의암댐.
이쪽은 물이 엄청 많네.
이번에 비 많이 왔잖아.
직진이?
어, 직진. 이 우측에 요게 자전거 길이거든.
어,
이게 쭉 연결이 돼 있어.
어,
케이블카도 있고.
이래서 춘천으로 자전거 타러 온다는 그, 그 얘기가 있는 거구나.
어, 맞아. 어, 길이 되게 잘 돼 있어. 노면은 좀 안 좋지만.
형, 저, 저 뭐야, 케이블카.
어, 화악산 케이블카.
야, 춘천 잘 해놨네.
<laughs> 여자랑 올 일이 없어서 패스. <clears throat> 아유, 목이 다 메이네, 씨. <laughs> 아유.
<laughs> 여기만 겁나 높네.
음.
이야, 씨. 이야, 이야, 끝내줘서. 저기 저 아파트 있는 데가 춘천 시내인가?
어, 저기가 춘천. 아이씨. 이 길도 오토바이 엄청 많이 다니거든.
아, 좋다.
춘천은 이런 게 참 멋있는 것 같아. 오른쪽 같은 이런 수변공원 같은 거. 야, 앞에 잘 봐.
아니, 형, 춘천이 막 높은 건 없는데 뭐 이런 데 저런 많이 해놨네.
어, 어, 응, 응, 그렇지.
인형극장을 뭐 이렇게 이런 걸까지 지어서 할 정도야? 아니, 뭐 여러모로 쓰겠지만.
어디 갔지? 아, 저기 있다. 저거.
아,
저거, 저거 뭐였니? 이름이.
어씨, 갑자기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씨. 무슨 소녀상인데? 저게 무슨 소녀상이었지? 기억이 안 나네.
우회전 나오는데?
우회전 나? 나 직진으로 되는데?
아니, 안, 안 나와.
아니, 똑같아. 일로 가나 저로 가나.
소양강 처녀상. 기억났어.
소양강?
어, 소양강 처녀상.
아, 뉴트럴 할 거야.
유턴한다고?
뭐야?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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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 봤어, 봤어. 여기서 좌회전. 여기다. 내가 아까 얘기한 그 저기 저기 두루치기집 거기야.
뭐, 뭐, 뭐. 아?
<laughs>